자, 이번 시간부터는 캐릭터형 LCD 사용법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이제 보이는 것 같은 형태의 LCD인데요. 이런 식으로 글씨가 출력이 되고요. 지금 실습에 사용할 LCD는 16글자를 두 줄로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사양 LCD가 되겠습니다. 이 캐릭터형 LCD는 거의 사실상 표준처럼 되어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제품이 핀과 명령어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핀만 잘 확인하시면, 핀도 거의 한 두 가지 종류로 분류가 되는데, 핀만 잘 확인을 하시면 사실은 이제 16에 2 혹은 한 줄짜리도 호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적은 뭐 8글자 두 줄이라든가 이런 식의 제품들도 거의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 가지만 사용법을 잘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실습에 사용하고 있는 베이직 쉴드하고 같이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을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꼭 이 제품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LCD가 핀이 호환이 된다면 거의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좀 특징을 보죠. 예, 뭐 16글자 두 라인, 두 줄, 예, 그 다음에 캐릭터 LCD 모듈, 캐릭터형은 뭐냐면 이제 미리 정해져 있는 글씨가 출력이 되는 형태예요. 물론 이제 지금 기본적으로는 영문 알파벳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색상이 이제 blue backlight 인 제품입니다. 뭐 실습 때야 어떤 색상을 사용하시든 상관은 없지만, 보통 이제 어떤 장치 같은데 장착을 할 때는 그 blue backlight가 굉장히 눈에 잘 띕니다. 그러니까 바탕화면이 파란색에 글씨는 하얀색이 되는 거죠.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자, 그래서 이런 식의 표시를 하게 되는 LCD고요. 이게 이제 요새는 이제 3.3V 로직도 사용을 하고 5V 로직도 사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가지 타입이 보통 나옵니다. 그러니까 3.3V용인지 5V용인지 그 구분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이 LCD들이 거의 대부분 호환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컨트롤러 IC가 대부분 같은 걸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KS0066이라고 돼 있고, Compatible with HD44780이라고 하는 이제 설명이 있는데, 그러니까 컨트롤러 IC가 다르더라도 거의 이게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명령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는 뭐 parallel이라고 돼 있는데, 보통 캐릭터형 LCD는 데이터 라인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라인 나눠서 아래쪽에 보시면, 자, 여기 전원이 있죠. 전원이 있고 그 다음에 콘트라스트 조정하는 핀이 있고요. 그 다음에 RS, RW, E 이게 이제 제어 신호고요. 나머지 이제 8개의 데이터 라인, 그 다음에 이제 백라이트 전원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16개의 핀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데이터 라인은 그 8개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 4개씩 나눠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통은 이제 IO를 절약하기 위해서 4개씩 많이 나눠서 4비트만 사용을 합니다. 그 핀을 좀 아끼는 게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4비트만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보통 이제 LCD 구입하시면 그 핀이 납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핀을 별도로 구입하셔서 납땜을 하시거나, 혹은 이제 납땜이 좀 어려우신 분은 처음에 강좌 시작할 때 안내드린 것처럼 제가 이 핀을 납땜한 상태로 판매하는 곳을 구입처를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첨부 파일에 보시면은 구입처 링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뭐 데이터 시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할 LCD 데이터 시트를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보면 LCD 자체의 데이터 시트가 있고 컨트롤러 IC의 데이터 시트, 이렇게 두 가지가 제공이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보통 LCD 데이터 시트에는 자세한 사용법이 안 나와 있어요. 명령어의 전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좀 생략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좀 자세한 내용은 이제 프로그램에 필요한 자세한 내용은 그 컨트롤러 IC 데이터 시트를 보셔야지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뭐 또 다른 접근 방법은 사실은 이제 이 캐릭터형 LCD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코드를 가져다 쓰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코드를 가져다 쓰시더라도 얘가 정확하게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를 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설명과 데이터 시트 있는 설명과 코드를 좀 비교해 가면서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당장 시간이 급하게 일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특히 이제 학습을 하시는 과정에서는 한 번 정도는 꼭 직접 전체의 코드를 다 구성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데이터 시트를 좀 이제 받아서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LCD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IC. 사실 여기 KS0062라고 되어 있고 4780 compatible이라고 했는데 4780 데이터 시트를 링크를 걸어놨네요.
Datasheet는 지금 회사마다 좀 다릅니다. 모양새가 다 다르고, 제가 이제 이 LCD 1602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베이직 쉴드에 이 인터페이스가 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LCD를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이게 되게 저렴합니다. 예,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서 뭐 사용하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핀이 호환되는 다른 LCD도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LCD datasheet 부분은 전기적인 사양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자세히 나와요. 그 다음에 뭐 이제 광학적인 부분 나오는데, 보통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닥, 예, 이 부분은 건너뛰셔도 될 것 같고, 대략 뭐 구성이 이런 식으로 컨트롤 IC, 그 다음에 이제 LCD 판넬, 그 다음에 뭐 세그먼트 드라이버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이거는 모르셔도 뭐 쓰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겠죠. 저희가 LCD 만들 건 아니니까. 예, 뭐 내부에 이렇게 power supply 돼 있다. 이 부분도, 예, 마찬가지 신경 안 써야 되고, 다만 이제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이 타이밍 다이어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의 MCU의 동작 속도에 비해서 이 LCD의 동작 속도가 좀 느린 편이에요. 그래서 보통 너무 빨리 명령어를 순차적으로 보내시면 LCD가 제대로 동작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사실 이 타이밍 다이어그램을 좀 해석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아니, 돼 있는 라이브러리 가져다 쓰면 되잖아요. 근데 이 펌웨어의 특성상 항상 가져다 쓰실 수는 없어요. 뭐 처음 나오는 부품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최초로 사용하는 부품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라이브러리가 항상 있다는 걸 보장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가 항상 또 올바르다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이거 이제 자세히 코드를 짜면서 그때 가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뭐 AC characteristic이 이제 그 앞에서 말씀드렸던 타이밍과 관련되어 있는 특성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minimum, max는 괜찮은데 미니멈을 좀 신경 써야 돼요. 미니멈 뭐냐면 너무 짧으면 LCD 컨트롤러가 인식하지 못하는 시간이거든요. 미니멈보다 작은 시간 안에 제어 신호를 보내게 되면 LCD 컨트롤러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냐면 initialization sequence라고 되어 있는데 초기화하는 과정입니다. 초기화. 어떤 LCD든지 초기화하는 과정이 보통 datasheet 혹은 뭐 어플리케이션 노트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심지어 요즘 이제 많이 사용하는 칼라 TFT LCD도 마찬가지예요. 호환이 되는, 그러니까 지금 뭐 흑백의 이 캐릭터 LCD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동일해서 다른 회사 제품을 써도 거의 이제 동작을 하는데, 이 칼라 TFT LCD 같은 경우는 이 initialization sequence가, 그러니까 초기화 순서가 회사마다 또 같은 회사 내에서도 모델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이 순서를 좀 보시면, 자, 이제 전원을 켜고 그 다음에 15ms 이상 대기. 그 MCU의 세계에서 millisecond 단위 생각보다 상당히 길거든요. 근데 15ms 이상, 15ms 이상도 아니죠. 15ms를 초과해서 기다렸다가, 전원을 넣고 나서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보통 이 부분을 놓치시면 동작이 제대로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명령을 일단 보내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4비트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0번, 3번부터 0번 비트는 일단 신경을 안 써요. 뭘 보내도 상관이 없는 건데. 왜 그러냐면 그 하드웨어가 4비트로도 데이터를 4비트만 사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8비트를 두 번에 나눠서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4비트만 사용할 수도 있고 8비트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하드웨어 구성이 만약 4비트라면 8비트를 다 써서 초기화를 하게 되면 데이터의 일부가 날아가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래서 4비트만 쓴 거에 대비해서 초기화 자체는 4비트를 기준으로 4비트만 이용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설정이 다 끝나고 나서 8비트 쓸 거면 8비트를 쓰는 모드로 이제 들어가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제 4비트를 사용하는 모드로 남아서 동작을 하면 되겠죠. 자, 중간중간에 보면 지연 시간이 꽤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초기화할 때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요구하는 순서에 맞게 데이터를 보내주셔야 된다는 거랑, 그 다음에 이 지연 시간들을 잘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4.1ms, 뭐 100 microsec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설정에 맞게 데이터를 주시면 되고, initialization이 끝나면 그 이제 사용을 시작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 조금 보시면 그 제어 신호의 모양을 다시 검토 돌아가서 이제 초기화하고 있는 거니까 이제 라이트겠죠. RS 신호는 이제 명령인 경우는 아마 자, 여기 보시면 네, 지금 초기화니까 명령어죠. 그래서 RS가 0, 그러니까 RW도 그러니까 라이트일 때 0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 모양을 좀 살펴보면 RSRW가 먼저 low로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주어지고, 그 다음 설정 값이죠. 설정 명령어가 주어지고 데이터 라인에, 그 다음에 이 신호를 enable인데 이 신호를 high로 올렸다가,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시면 high로 올렸다가 low로 떨어질 때, 예, 여기 주어진 명령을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RS가 low인 상태면은 이 부분에 명령어가 나가면 되는 거고, high인 상태면은 데이터가 나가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이 그림만으로는 이제 8비트를 4비트로 나눠서 보낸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떤 순서로 보내야 되지? 라는 거에 대한 설명까지는 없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초기화 부분은 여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뒷부분에 보시면 조금 명령어들이 있습니다. 명령어. 그래서 명령어들은 이제 뭐 중간에 뭐 화면을 지운다든가, 예, 하는 것들, 그다음에 뭐 커서 깜빡이게 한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그 아까 받아놨던 컨트롤러 IC 데이터 시트를 좀 더 살펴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CD에 딸려오는 컨트롤러 IC의 데이터 시트입니다. 뭐 HD44780 호환이라고 그랬으니까 사실 뭐 약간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다는 얘기겠죠. 일단 전체 내용은 이제 LCD 컨트롤러는 사실은 조금 내용이 복잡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여러분들의 MCU랑 인터페이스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LCD 판넬 자체, 그러니까 글자 출력되는 부분 쪽을 제어하는 부분이 있어서 사실 이제 데이터시트 내용 굉장히 많습니다만, 일단 여러분들은 그 MCU랑 인터페이스 하는 부분만 좀 보시면 되니까, 지금 이제 우선 궁금한 거는 아까 이제 한 바이트 ASCII 코드를 하나씩 보내서 글자를 출력을 하는데, 그거를 4비트씩 나눠서 보내는 상태로 사용을 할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4비트씩 보내는 부분을 조금 찾아보죠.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4비트라고 해서 일단 첫 번째 나오는 거는 DB0부터 DB3까지, 그러니까 0번에서 3번 비트까지는 4비트 동작 시에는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두 가지 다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이제 중간에 이제 언급이 되는데, interfacing to MPU, 뭐 MCU나 MPU나 같은 얘기입니다. 자, 여기 이제 보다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high order bit를 low order bit보다 먼저 보내라. 그러니까 7번부터 4번 비트까지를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3번부터 0번 비트까지를 보내고 나면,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보낼 걸 두 번으로 나눠서 보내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 그 8비트를 보내는 대신에 4비트씩 나눠서 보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 절반, 이 부분이 nibble이라고 하는데 7번 비트부터 4번 비트까지를 먼저 보내는 코드를 이제 나중에 작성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사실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 LCD 데이터 시트와 컨트롤러 데이터 시트를 오가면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만드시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면 좋겠어요.